김말숙 리포터! 김말숙 리포터! 말숙아! 아무도 없는데 대체 혼자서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귀여워요.
솔직히. 소장님! 소장님!
계속 나오네.
소대장님! 소대장님! 소대장님!
혼자서 툭툭 치고 있는 김말숙 리포터! 그렇게 굼떠가지고 특공용사 되겠어? 그 누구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203 특공여단 소대원들은 이미 소대 독단 훈련을 시작했다고.
네. 창극 전투력 창출을 위해 저희 203 특공여단에서 실시하고 있는 소대 단위 훈련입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소대 전투력과 소대장 지휘 능력을 향상시켜 싸워 이길 수 있는 소대를 만드는 것이 그 훈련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번 소대 독단 훈련은 적군의 특수작전 부대가 침투해왔다고 가정한 상황. 훈련에 투입된 특공용사들의 임무는 빈틈없는 수색으로 대항군을 찾아내 이들을 완벽하게 소탕하는 것이다.
짜고 하는 거 아니죠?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예.
아, 뭐 하고 계십니까, 지금 또?
지금 적의 침입에 대비해서 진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철통 경계 속에 진지공사 시작. 신나군 여전사도 한몫 거두니 순식간에 뚝딱하고 완성이다.
이렇게 진지 구축해놓고 이렇게 훈련을 매번 할 때마다 어떻습니까?
힘들기도 하고 부모님도 보고 싶지만 나라에 충성을 임한다는 마음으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머니 아버지께 많이 해왔던 말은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 용기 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취사도 훈련의 일부. 그런데 이것은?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때 많이 보던 거네요?
예, 돋보기 알입니다.
이야, 이게 또 야전에서 이렇게 또 유행할 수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고형 연료를 바탕으로 해서 그 위에 쌀이나무 가지를 깔고 그걸로 열을 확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굵은 가지로 이제 불을 유지를 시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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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여러분?
말수가 다 된 밥에 침 떨어질라.
고기다, 고기!
식사 중에도 철통 경계는 기본. 특공용사들은 결코 긴장을 늦추지 않는다.
혼자서 밥 먹는 거 좀 미안한 부분이 좀 있죠, 같이 이렇게 근무 설 때는.
제가 빨리 먹고 교대해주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얼른 빨리 식사를 하고요.
예.
교대를 또 얼른 해드려야죠. 네.
계속되는 소대 독단 훈련. 드디어 탐색전이 대항군의 흔적을 찾아냈다. 조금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 특공대원들은 더욱더 빠르고 은밀하게 움직인다.
소리 없이 숨어있는 대항군을 유도해내기 위해 수류탄 투척. 폭발과 동시에 모습을 드러낸 대항군. 드디어 특공용사들의 총구가 불을 뿜기 시작한다. 정조준 사격에 그 자리에서 한 명의 대항군이 사살되고 전의를 상실한 나머지 한 명도 무기를 버리고 즉시 투항. 무장 해제 후에 생포하는 것으로 훈련 상황은 완벽하게 마무리됐다.
두 분이 훈련 때마다 이렇게 두 분이서 항상 괴뢰군 역할을 맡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듯이 적을 알고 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군 저희 인원들이 어떤 상황이든지 예를 들어 방금 사망하는 상황과 투항하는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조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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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일병은 지금 살짝 외향적인 면, 외적인 면에서 이 괴뢰군으로 뽑힌 것 같은데 아닌가요?
저 맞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맞다고 생각합니까?
우리도 강한 특공사다! 화이팅!
특공용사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만들어지는 것. 조금 더 강해 보다 더 빠른 특공용사로 거듭나기 위해서 오늘도 이들은 젊음의 땀방울로 온몸을 적신다.
멋있네요.
100kg이 넘는 벤치프레스도 거뜬히 들어올리는 강철 같은 근육. 군살 한 점 없이 탄탄한 특공용사들의 육체는 더할 나위 없는 멋진 매력이자 어떤 작전도 성공으로 이끄는 승리의 원동력이다.
어머, 어머, 여기가 또 어딘가요? 아, 역시 안구정화 시간. 오, 저도 신나는 촬영하면서 이런 거 놀 때가 제일 좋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우리 또 우리 특공용사 여러분들, 몸짱 여러분들이 모여있네요. 어머, 어머, 어머. 마치 한 마리의 갈매기가 그냥 날개짓을 하듯이. 자, 지금부터 우리 미스터 특공용사 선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터질 듯한 가슴 근육. 말쑥이가 매달려도 화끈한 무쇠 팔뚝에. 이분은 근육이 부족하면 좀 쥐어짜시고. 오, 팽팽한 저 힘줄 좀 봐. 어머, 이분은 아무래도 좀 더 분발해서 운동해 주시고요. 오늘 김말숙 리포터 제대로 호강한다, 호강해.
야, 우리 특공용사들은 어느 누구 진짜 한 분도 빼놓을 수가 없네요. 몸이 다 좋으세요.
몸으로 직접 부딪히고 말뿐만이 아닌 몸으로의 대화를 통해서 서로 간의 부족한 점이라든지 더 색다른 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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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밀린 빨래 있으면 가지고 오세요. 빨래판 찾았어요, 여기.
운동을 이제 좋아하는 인원들 이제 같이 간부, 용사 구분할 거 없이 같이 모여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갈 때 더불어 살아가지 않습니까?
네.
근데 사회에서 능력을 키우고 많은 거를 배우면은 세상에 살아남을 무기를 배우겠지만 군대에서는 사람끼리 더불어 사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좀 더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지금 이 시간이 저희가 칭찬 릴레이라는 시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예, 다른 인원한테 한번
서로가 서로에게 돌아가면서 아낌없이 칭찬하는 칭찬 릴레이. 오고 가는 따뜻한 칭찬 속에서 웃음과 미소는 두 배가 되고 고민과 걱정은 말끔히 씻어내는 203 특공여단의 소중하고 아름다운 시간이다.
이런 칭찬 릴레이를 함으로써 서로가 장점들이 더 많이 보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분대의 그런 단결력도 좋아지고 화합도 좋아져서 일석이조의 그런 효과를 얻게 됐습니다. 예, 한번 칭찬 한번 받아보시겠습니까?
아, 저요?
예.
듬직하고 통통하신 그 어떤 김말숙 누님의 그런 시트콤을 봤는데 그때보다 상당히 살이 많이 빠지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 제가 초등학교 때 그 비주얼이 상당히 매력적이십니다.
어머, 나 매력적이란 말 처음 들어가지고.
아 진짜 그 비주얼이
그리고 노래하는 파이터 특공용사가 말숙에게 바치는 감미로운 발라드 기타 연주 Now and Forever. 김말숙 리포터 표정 봐라. 정신 못 차리고 아주 그냥 녹는다 녹아.
멋있지 않았어요? 아, 여러분, 제가 신나군 3년 만에 남성분께 기타 연주와 함께 노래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우.
칭찬과 전우애로 끈끈하게 맺어진 203 특공여단. 최고와 최강을 지향하는 특공용사들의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이어집니다.